아니야, 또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잘 퍼서 먹고. 그리고 떨어진 거는 안 먹는 게 좋은데, 안 먹는 게 좋아. 왜냐면은 잘못 먹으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걸릴 수 있으니까. 코로나 19. 잘 퍼서 우선 떨어지지 않게끔 잘 퍼서 먹어. 아빠 퍼줄까? 그렇게, 그렇지. 그렇게 살살 풀면 돼. 형아처럼 이렇게 살살 퍼서 먹어, 요셉이.
응.
어때, 하늘아, 맛이 어때? 맛있어?
응.
천천히 먹어.
아빠 저기, 아빠 이거 봐봐.
어디?
이쪽에.
이쪽에 있는 거는 먼저 속에 있는 거 먼저 먹고 겉에 있는 거를 살살살살살살 긁어서 먹으면은 이렇게
요셉아, 조금만, 조금만. 이거는 먹으면 안 될까?
긁어서 먹으면 돼. 그럼 뭐 산사태처럼
요셉이도 먹어볼래? 맛있다.
이렇게, 그렇지. 방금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돼. 산사태 하는 것처럼.
엄마, 엄마, 턱이 뭐야? 턱이 뭐야?
저기 코코몽에서 먹으면은 이거보다 더 비싸.
거기. 아, 민통.
그러니까 이제 아빠가 여기 나와서 코코몽 나와서 이렇게 사주는 거야.
따따따따.
요셉아, 먹으니까 어때? 맛있어?
응, 됐어.
코코몽에서 먹으면은 3,300원인데 여기 밖에 나와서 먹으면은 2,800원이야. 그래서 아빠가 이렇게 해서 사주는 거야. 알았지? 다음에도 이렇게 해서 먹자. 먹고 싶으면.
미안.
아빠는 안 주냐?
이렇게 해서 먹고 나중에 또 저기 또 롯데리아 아이스크림도 먹고 그러면 돼. 또 이렇게 아빠가 영상을 찍어놔야지 너희들이 나중에
오, 오, 코.
다른 말 안 하지. 그치? 이렇게 사줬다고 아빠한테 고맙다고 하지. 그치?
응.
응. 응. 놀고 먹으니까 더 맛있지? 응.
응. 응.
이렇게 해줄까? 응, 보게.
우와.
어머, 이거 고양이.
굉장히 높지?
고양이, 아빠 많아요.
많이 있어. 새, 앵무새, 부엉이.
아니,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보여?
저기 보여. 새.
봐봐, 봐봐.
저기. 구멍에 뭐 있어? 새 있지?
구멍에 저 구멍 우와.
부엉이 있어.
응.
새.
저도 아빠 내가 두두웠어요.
어? 그거 누구 거야?
내 거. 근데 이거
버려, 버려. 어디다 떨어진 거야?
이쪽에.
아, 버려, 그럼 버려.
내가 코 벌써.
아, 그래도 그거는 푹 불어도 안 돼.
야, 아, 근데 나 손에 흘려.
그러니까 빨리 해서 버려. 떨어진 거는 빨리 해서 버려. 아빠 물티슈 줄게. 아, 이거 떨어진다, 떨어진다.
먹어볼래?
아, 그냥 애들 그냥 먹게 놔두고 또 이렇게 같이 막 서로 섞어서 먹으면은 또 안 좋으니까 좀.